강원도 현안과 이슈를 심도 있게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자, 북미 정상회담이 결렬됐지만 차분히 평화 시대를 준비해야 한다. 최근 육동한 강원연구원장이 언론 인터뷰를 통해 강조한 말인데요. 자, 하지만 강원특별자치도 추진을 위한 입법 과정 등은 여전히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육동한 강원연구원장과 함께 강원도 이슈와 현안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튜디오에 육동한 강원연구원장님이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원장님. 자, 뭐 진작부터 좀 모시고 싶었는데 기회가 좀 안 돼서 오늘 이제 모시게 됐는데, 자, 육동한 원장님, 뭐 이력이 좀 화려합니다.
예. 네.
우리나라의 재정 또 경제 정책, 기획 분야에서 오랫동안 활동을 하셨는데, 뭐 대통령 비서실 비롯해서 기획재정부의 여러 이제 요직들을 좀 거치셨어요.
네. 예, 예.
2014년부터는 지금 우리 강원연구원장, 그 당시에는 강원발전연구원장이었죠.
네네네. 그렇습니다.
예, 거기 이제 역할을 하고 계신데, 뭐 시청자들한테 뭐 간단하게 좀 인사 말씀부터 시작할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강원연구원장 육동한입니다. 지금 사회자 말씀하신 대로 저는 강원도에서 태어나고 컸으며 여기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 후 30여 년을 중앙부처 관료로서 나름 <laughs> 열심히 일했던 것 같습니다. 주로 말씀하신 대로 경제 분야, 또 막판에 총리실에서는 국정 전반을 기획하고 조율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지금은 고향 강원도에 내려와서 5년째 강원연구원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과거에 저희 경험을 바탕으로 지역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만은 많이 부족합니다. 앞으로 성심을 다해가지고 저와 저희 강원연구원이 도민의 보다 나은 삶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뭐 저 육동한 원장님 그동안에 이제 살아오신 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셨는데, 일단 강원연구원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한번 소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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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강원연구원이 뭐 아무래도 강원도의 여러 가지 정책에 대한 개발들, 또 뭐 여러 가지 이제 사안들을 좀 다루는 곳일 텐데 어떤 곳인지 먼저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예. 예, 쉽게 말씀드리면 서울에는 서울연구원이 있고 경기도에는 경기연구원이 있습니다.
네.
전국의 14개 시도가 모두 저희와 같은 지역 연구기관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저희 연구원은 1994년도에 전국에서 7번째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올해가 25년이 됩니다.
네.
저희 연구원은 부족하지만은 굉장히 열심히 일해가지고 그동안 강원도와 시군을 갖다 지원하고 각종 용역이나 연구를 통해 가지고 지역의 정책을 개발하는 일들을 충실히 뒷받침해왔습니다.
예.
또 다루는 분야가 굉장히 많고 영역이 넓습니다.
네, 네.
최근 들어서는 도시재생이라든지 일자리, 강원학 모든 분야의 그 연구원의 어떤 손이 미치지 않는 부분이 이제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크게 보면은 저희 연구원이 어려운 강원도에 전략 산업을 갖다 수립하고 집행하는 것을 갖다 이끌어 왔고요.
네. 예.
또 올림픽을 위해 가지고 오랫동안 준비하고 연구로서 서포트 해왔습니다. 바야흐로 남북 평화 시대가 울립니다. 최근에는 남북 평화 시대를 맞이해서 강원도가 거기에서 주도권을 잡도록 하는데 저희 연구원이 굉장히 신경 써서 노력을 하고 있고, 또 그런 한편으로는 강원도 전체의 어떤 내적인 역량을 늘리는 일에 저희가 충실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직은 부족합니다만은 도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이 저희 연구원이 전국에서 가장 우수하고 선도적인 연구원으로 나가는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강원연구원에는 우리 그 박사님들 또 연구진들이 몇 분이나 계신가요?
예, 연구진이 이제 박사급으로 35명이 있습니다.
아, 네.
예, 전국에서는 한 중간 정도 규모가 되고요.
네.
이 기타 여러 분야가 있기 때문에 어떤 행정직이라든지 연구를 보조하는 인력들 하면은 전체적으로는 한 120명 정도 인원이 상시 그 일을 하고 있는, 그래도 제법 그 규모가 있는 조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강원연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좀 소개를 들어봤고요. 자, 뭐 강원도에 산재한 주요 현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미 정상회담 이후에 대한 그 상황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 북핵 문제 뭐 단계적 해결이냐, 또 뭐 일괄 타결이냐, 북미 간에 뭐 여러 가지 좀 입장이 다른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래서 뭐 오늘 나온 소식은 또 비건까지도 지금 뭐 일괄 타결을 지금 주장하는 걸로 지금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던데, 이게 잘 해결될까요?
예, 예, 예.
원장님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글쎄, 제가 전문가는 아닙니다.
네, 네.
그렇지만은 사회자님이나 저나 지난 1년여의 과정을 차분히 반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이러한 그 절대절명의 기회는 사실상 강원도가 열심히 해서 성공시킨 올림픽을 그 이유로, 올림픽을 근거로 해서 생긴 변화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지난 28일 날 우리가 굉장히 기대를 했었죠.
예, 예.
북미 간의 2차 정상회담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전반적으로 비핵화의 어떤 정도, 또 제재 해제에 관한 부분들이 타결이 되면은 이제 남북 평화를 위한 움직임들이 이제 빨리 이루어지고, 또 강원도 입장에서는 금강산 관광이 재개되리라 또 큰 기대를 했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laughs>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은 그날 좀 뜻밖의, 전혀 예상 밖의 결과가 왔습니다.
네.
아마 그 트럼프하고 김정은 위원장 간에 아까 말씀드린 그런 협상의 그 범위, 깊이를 가지고 이견이 확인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많이 실망도 하지만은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지난 1년도 우여곡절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네.
그죠?
그렇죠.
여기까지 온 것만 생각해도 거의 그 기적 같은 꿈 같은 변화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도 상당 기간 쉽지는 않을 겁니다.
네. 아.
그렇지만은 이제 어느 나라 지도자들이나 어느 나라 상황으로나 이 길을 갖다 되돌아가기에는 지금 너무 멀리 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시대의 조류가 이제는 통합과 이제 분단을 해체하고 냉전을 종식시키는 그런 조류로 가고 있기 때문에 당장은 답답하고 좀 기다려야겠지만은 그런 방향성으로 바로 간다라고 우리가 기대를 가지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음. 네.
그런데 너무 또 우리가 과거처럼 급히 그 기대가 앞서서도 안 될 테고 또 너무 이렇게 실망하거나 또 부정적인 그런 마음이 또 확고해서도 안 될 겁니다.
음. 네. 음.
모든 거는 변하는 거 아닙니까?
예.
가장 중요한 거는 어느 방향으로 가냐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좀 차분하게 이런 논의 과정, 대화 협상 과정을 지켜보면서 우리가 할 일들을 실사구시적으로 잘 준비하는 것이 더 중요한 시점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자, 그러면 뭐 차분하게 좀 냉정하게 지켜보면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들을 하나하나 좀 챙겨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면에서 사실은 강원도가 갖고 있는 어떤 지정학적인 위치, 또 지금 일련의 과정들을 이렇게 보면 강원도에 있어서 평화체제 구축이 왜 중요하다.
네네. 네네.
다시 한 번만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자꾸 얘기하기도 민망합니다만은 그 세계 유일한 분단도입니다.
네. 그렇죠.
분단도라고는 지난 6.25 종전 이후에 70여 년 동안에 우리 지역이 규제와 희생, 분단에 따른 엄청난 고통을 감내했습니다.
네. 네.
거기에 따른 치른 비용을 이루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죠.
지금 강원도가 많은 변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구라든지 소득이라든지 일자리 등이 거의 정체 내지 감소되는 그런 것입니다.
네. 예. 그렇죠.
이거 지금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지 않습니까?
네.
계속 이런 상태로 가면은 강원도는 영원히 낙후되고 어떤 변방성을 극복하기 어렵겠습니다.
음. 예.
자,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남북 평화 시대라는 아주 큰 변화가 오고 있습니다. 또 그런 그 시대를 갖다 아직은 더 봐야 되지만은 유발하고 그걸 만든 거는 사실상 강원도민입니다.
예. 예. 네, 네.
그래서 그간의 분단에 대한 희생을 감안하고 또 이런 새로운 시대를 여는 데 있어서 강원도민들의 그동안 기여, 역할을 생각하면은 강원도가 무언가는 이제 앞으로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됩니다.
네. 예.
남북이 열리고 그 소통의 왕래가 이제 원활하게 되면은 그 길이 한반도 안에 있지 않고 저 북방까지 갑니다.
음. 음.
그러니까 강원도 입장에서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하나의 변방에서 이제 동북아의 중심으로 될 수 있는 대륙으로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그러니까 남북 교류의 전초기지고 북방 경제의 어떤 출발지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시대적인 큰 변화, 파라다임의 전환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아. 네. 음. 예. 예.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남북 평화 시대가 강원도의 어떤 운명, 미래에 얼마나 중요한가를 갖다 우리가 다시 한번
네.
실감할 수 있는 그런 변화가 우리 눈앞에 오고 있다.
예.
저는 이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음. 평화라는 게 곧 경제하고 연결이 되고 그리고 지역 발전하고도 연결이 된다.
예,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맞습니다.
이런 이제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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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런 면에서 보면 아까 실사구시의 자세로 우리가 할 도리를 해야 된다.
네. 네.
그런 면에서 보면 지금 강원도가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제대로 지금 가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죠.
일면 이제 그런 방향으로 촘촘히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지만은 차분하게 한번 돌아보면은 이제 거기에 더해가지고 아까 제가 그 실사구시적으로 우리가 할 일을 먼저 잘 준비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네. 네.
어떤 큰 흐름이 전개될 때 그때 우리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은 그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죠?
예.
또 지금처럼 모든 주도권이라든지 많은 힘을 갖다 타 지역에 우리가 또 양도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준비가 중요한데 저는 단기적으로는 지금은 좀 막혀 있지만은 도가 열심히 하고 있지만은 체육이라든지 문화예술 교류는 그거는 제재와 관계없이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런 노력을 하고 특히 강원도는 북강원도와의 어떤 그 역사적, 지리적 동질성을 바탕으로 그런 역할을 하는 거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예.
두 번째는 이제 큰 변화가 있지 않습니까?
예.
가장 관심이 뭐냐면은 철도가 이제 연결되는 겁니다. 그죠?
그렇죠. 동해선 철도. 예.
동해북부선이 연결돼 가지고 북으로 가는 겁니다.
네.
근데 그거는 시간이 많이 걸릴 테고 또 정부가 주도적으로 할 겁니다.
음. 네.
그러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동해북부선이 연결돼 가지고 저 대륙까지 이제 뻗어나갈 때 과연 그 당시 강원도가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하는 겁니다.
음. 네. 그렇죠. 아.
예를 들면은 우리가 중심지가 되기 위해서 물류기지를 갖다 설비한다든지 철도하고 연계되는 육해공의 어떤 그 교통망을 갖다 촘촘히 구축한다든지 이런 준비를 지금부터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예. 아. 그렇죠. 네. 음. 음.
만약에 이게 미흡하면은 나중에 그럴 리는 없겠지만은 많은 분이 우려하는 대로 강원도가 단지 그 통과 지역으로 그런 일은 없겠지만은 더 촘촘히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경유지로서 전락을 한다. 예. 네.
또 하나는 이제 북과의 어떤 그 큰 차원에서의 어떤 기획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작년 9월에 그 문재인 대통령하고 김정은 위원장 회담 때 동해 남북 관광 공동 특구가 나왔습니다.
네.
그죠?
그렇죠. 금강에서 설악까지.
예, 예.
예.
그거는 새로운 건 아닙니다.
네.
저희가 그동안 무수히 검토하고 연구하고 준비했던 것들인데 이제는 이런 것들이 실현될 수 있는 시기가 오는 거 아닙니까?
예. 네.
그래서 보다 구체적으로 또 북에도 도움이 되고 또 강원도의 관광산업에 도움이 되는 그런 그림들, 그런 틀들을 갖다 빨리 만들어서 어느 시점이 되면 바로 정부, 북하고 갖다 협의할 수 있는 그런 준비들을 하는 것이죠.
예. 네. 음.
이 밖에 여러 가지 그 협력 분야가 있습니다.
네. 네.
강원도가 분단도로서 어느 지역보다 교류 협력을 갖다 일찍이 해왔습니다만은 사회자님 아시다시피 산림 협력이라든지 농업 협력이라든지 에너지 자원 협력이라든지 이런 것도 똑같이 하면 안 됩니다.
네. 예. 그렇죠. 예. 음.
그래서 강원도가 갖고 있는 어떤 차별성, <clears throat> 비교 우위를 바탕으로 미리미리 준비해가지고 아마 이런 그 포괄적인 교류 협력이 가능할 때 우리가 주도적으로 하는 그런 준비를 굉장히 그 서둘러 하는 것이 중요하고 차분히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음. 네.
한 가지 간단히 덧붙이면 접경지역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접경지역에 이제 여러 가지 지금 변화들이 급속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도에서도 기구를 만들어서 접경지역의 어떤 그동안 피폐, 어떤 희생을 갖다 보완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과연 접경 지역을 어떤 지역으로 우리가 자리매김하고 준비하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예. 네.
제가 보기에는 정부도 여러 가지 일들이 거기서 일어나고 있지만은 체계적으로 어떤 거버넌스를 가지고 접경 지역을 관리할 것인지 DMZ를 포함해 가지고 그 준비가 아직도 덜 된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정부하고 협의해 가지고 접경지가 앞으로 강원도의 미래가 되고 거기에서 많은 부가가치가 생기고 하는 그런 지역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준비를 지금부터 차분히 해나가야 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좀 이게 과연 될까 하는 것들이 지금 1년 사이에 급속도로 지금 진행이 되다 보니까 사실은 미처 생각지도 못했던 변화들이 생기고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제대로 준비하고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과정 속에서 지금 하나 나온 거는 사실은 육동한 원장께서도 몇 번 강조를 하셨는데 강원도가 평화특별자치도, 우리가 지금 특별자치도는 제주특별자치도가 있긴 한데 강원도가 사실은 평화특별자치도를 추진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입법 과정은 좀 미비하다 여러 차례 좀 지적을 하셨어요.
네네. 예, 예, 예. 맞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예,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추가로 설명을 해주실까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강원도의 어떤 그 미래 변화에 따라서 큰 기회와 가능성이 놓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온전히 저의 힘으로 하기에는 사실 굉장히 부족하고 어렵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도움이 있어야겠죠.
예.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충분히 강원도가 중앙정부로부터 타 지역으로부터 그럴 만한 대접을 받을 때가 왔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clears throat> 그렇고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이제 냉전이 지속될 때도 그 후보 시절부터 강원 평화특별자치도를 계속 그 공약을 하셨습니다.
예.
근데 불행하게도 지금 정부가 그걸 국정과제로 체계화하면서 <laughs> 거기는 들어가지 않아서 그 추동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만은, 반드시 저희 강원도가 해야 됩니다.
네. 네. 예.
아까 말한 대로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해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평화특별자치도라는 그릇을 우리가 가져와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남북교류와 북방경제의 강원도가 그 고지를 갖다 선점할 수 있는 그 물적, 그 제도적 기반을 가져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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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회자님 말씀하셨지만 제가 정부 있을 때 제주특별자치도를 4년 동안 제가 감독 관할을 했습니다.
네.
세종특별자치시도 제가 3년 동안 만들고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나와서 제가 저기 총괄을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너무 그 제도들이 어떻게 되는지 저는 잘 알고 거기에 비추어서는 강원도의 현실 여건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작년에 저희 연구원이 주도로 해서 도하고 같이 해서 평화특별자치도법 시안을 마련한 겁니다.
예. 네.
시안을 마련하고 11월에 우리 그 심기준 의원께서 입법 발의를 해주셔서 지금 국회에 계류는 돼 있습니다.
네. 네.
계류는 돼 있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계류가 된 게 중요한 아니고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네.
다른 지역에 이렇게 뭐 강원도가 특별한 대접을 받다는 것을 갖다 허락하겠습니까?
그렇죠.
정부도 지금 여러 가지 옛날하고 달라서 할 일이 많은데 강원도의 어려움을 갖다 채 돌아보기 쉽지 않을 겁니다. 결국 누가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해야죠.
우리 스스로 해야죠. 예.
우리가 해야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도하고 노력하고 있지만은 시간도 없고 절대절명의 과제이기 때문에 정말 제 마음으로는 도의 모든 도민들, 정치권, 도, 시군이 합해가지고 정말 각오를 가지고 밀어붙여야 입법이 될 겁니다.
예. 네. 네.
쉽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그 노력을 저도 열심히 하겠지만은 촉구하는 바이고요.
예. 예. 네.
그 내용으로서는 대개 이랬습니다. 강원도의 어떤 평화특별자치도로서의 지위를 부여하고 그것을 지원하기 위해서 정부 총리실에 지원위원회를 두고요.
예.
또 이것을 지원하기 위해서 기금이라든지 특별회계를 갖다 정부에서 설치해주고 또 평화특별지구를 갖다 설치할 수 있는 근거를 해서 거기에서 많은 예외와 특례와 지원들이 가능하도록 하는 그런 제도들이 망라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아무쪼록 도민 여러분 다 관심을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 이것이 돼야 강원도의 미래가 열린다라는 그런 이해를 가지고 입법이 조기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힘을 좀 모으고 합해 주시기를 <laughs> 이 자리를 빌어서 부탁을 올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야, 사실은 이렇게 중요한 주제인데 그동안 도민들에게 좀 제대로 그 취지들이 전달이 되지 않았던 부분, 사실 저희 언론에서도 많이 다루고는 있지만 좀 더 홍보를 강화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사실 오늘 저희 준비된 시간들이 지금 많이 좀 지나가고 있어서 질문들은 많은데 좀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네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각 지역을 고르게 발전시키겠다는 취지의 국가균형 발전 전략, 이 부분 좀 한번 짚어보고 싶은데, 저희 CJ헬로 지역방송에도 사실은 매주 균형 발전에 대한 주제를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근데 지난 12일이죠. 강원도청에서 제4차 국가균형 발전 5개년 계획 지역 순회 토론회가 열렸더라고요.
네네.
보니까 원장님께서도 참석하신 걸로 봤는데 어떤 내용들이 주로 오갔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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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clears throat> 문재인 정부는 어느 정부보다도 그 균형 발전에 많은 그 정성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예.
그 측면에서는 지역에서 일하는 입장에서 평가를 합니다.
네.
그렇지만은 그 정부가 갖고 있는 선의하고 좋은 뜻과 그거하고 실제 현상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저희가 그 수도권 집중을 늘 걱정합니다만은 수도권 집중이 49.5%입니다.
네. 예.
낮아지는 게 아니고 오히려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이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제도들이나 보면은 지역의 어떤 소멸, 학교의 감소, 그죠?
예. 네.
대학의 문제하면은 지역은 빠르게 지금 쇠퇴하고 있고 인구가 줄고 있습니다.
네.
과연 균형 발전도 수도권이 있고 지역이 있어야 균형이 있는 건데 지역이 없는데 무슨 균형이라는 개념이 있겠습니까?
음. 그렇죠.
그런 차원에서 정부가 노력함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더군다나 최근에 그 어떤 수도권의 어떤 집중을 갖다 촉진할 수 있는 그런 우려스러운 그런 정책들도 있어가지고 사실 말씀하신 그저께 제4차 균형발전 계획을 설명하는 그 자리에서 제 나름대로는 이해는 하지만은 정부에 대고 좀 어려운 얘기를 좀 퍼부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다 좋은데 한편으로는 거꾸로 가는 정책이 너무 많다.
네. 예.
어찌 하겠냐 합니다.
네. 예.
대표적인 것들이 뭐 이유는 있습니다. 서울의 그 집값을 잡다 보니까 어디까지 갔냐면은 수도권 3기 신도시까지 갔습니다.
네. 음.
수도권에 다시 3기 신도시라는 이름으로 엄청난 도시, 주택, 다음에 어떤 기업, 그죠?
예. 네. 예.
문화 이런 것들이 형성이 됩니다.
음.
그것은 뭐 나름대로는 뭐 유인하겠지만은 우리 같은 입장에서 보면은 강원도의 모든 경제력, 많은 경제력이나 젊은 층을 갖다 흡입하는 빨대 효과를 할까 굉장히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문제를 지적하고 정부가 주요한 정책을 할 때는 균형 관점에서 한번 꼭 들여다봐라 하는 그런 주문을 했습니다.
네. 예. 네.
아무쪼록 우리가 열심히 하겠지만은 또 위험 요소도 많기 때문에 정부는 정부대로 균형 발전을 잘 고려해야 되고 지역은 지역대로 필요한 보이스는 정확하게 내면서 정부의 어떤 촉구하는 그런 일들이 좀 균형 있게 있어야 되지 않냐.
음. 예. 음. 네.
저는 정부에서 일했지만 지역에 와서는 그런 <laughs> 걱정이 많이 앞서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보면 지금 육동한 원장께서 국무조정 차장으로 근무하실 때 또 여러 가지 기획조정 업무들을 하실 때 사실은 이 강원도의 그 오랫동안 적용된 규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를 하셨어요.
네. 네.
결국은 규제 혁신 없이는 강원의 미래는 없다, 이런 말인데, 예, 네, 예, 어떤 내용입니까?
뭐 제가 <laughs> 신문에 그렇게 썼습니다만은 예, 그렇습니다. 강원도가 전체 면적보다 규제 면적이 170%가 그러니까 더 많습니다.
1.7배, 예,
1.7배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총체적인 규제 지역이죠.
네, 네,
군사시설, 농업, 환경, 산림, 수계, 각종 규제에 묶여 있습니다.
네,
규제는 필요하죠.
네,
규제할 때는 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모든 환경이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10년, 20년이 지나서도 그런 규제가 유효한지 필요한지는 갖다 들여다봐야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강원도의 규제들은 지금 전면적으로 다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기고에도 썼습니다만은 불필요한 규제, 과도한 규제, 시대 변화에 맞지 않는 규제, 규제의 어떤 그 목적에 필요해서는 그 정도가 과한 규제들, 서민의 아주 어려운 삶을 갖다 지나치게 어렵게 하는 그런 규제들은 전면적으로 다시 보자 하는 취지입니다.
예, 예, 네, 네,
물론 강원도의 어떤 미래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서 필요한 규제는 확실히 해야죠.
네,
그죠?
네.
그죠?
네.
생태라든지 자연이라든지 그것을 주장한 것이고, 그런 것이 돼야 강원도가 아마 그 미래에 어떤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동북아 시대의 중심이 될 때 많은 기능을 가져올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렇죠. 음. 음.
그래서 필요한 규제는 하되 불필요한 규제는 대대적으로 혁신하자 하는 것이 저희 주장이었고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네. 그렇죠. 지금 뭐 사실은 저희 동서고속화 철도 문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뭐 가리왕산 문제라든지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지금 정부 부처와 사실은 강원도의 이익이 충돌하는 지점들, 사실은 그런 규제라든지 제도적인 미비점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강원연구원에서 계속 좀 목소리를 좀 내주시기 바라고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뭐 그거 외에도 사실은 오늘 저기 올림픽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좀 여쭤볼 게 있었는데 사실은 그 주제는 좀, 아, 네, 네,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올림픽은 간단히만 제가 좀, <clears throat> 예, 예.
예.
올림픽 얼마나 잘 치렀습니까? 근데 지금의 모든 것들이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치른 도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네. 네.
그 많은 레거시들, 경제, 환경, 우리가 ICT, 문화 얘기했습니다. 그런 것들이 채 정리되고 분석되고 그걸 바탕으로 지역의 미래를 설계하기 전에 이제 시설 활용 문제 이런 것들로 뒤덮이니까 올림픽의 어떤 빛이 바래고 있습니다.
예. 예.
대단히 안타깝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빨리 그런 이슈들을 빨리 정리하고 저 자신도 가리왕산 문제라든지 그런 쪽에 참여해가지고 원만히 해결되는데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보다 중요한 거는 시간이 갔지만은 차분히 우리 지역이 올림픽이 가져온 성과들, 우리가 한 일을 갖다 정리해서 거기에서 미래의 어떤 발전의 실마리를 찾는 겁니다.
네. 네. 네.
이것도 빨리 서로 서둘러야 된다 말씀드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올림픽은 끝났지만 강원도 올림픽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포스트 올림픽 정책에 대해서도 저희가 관심을 갖고 계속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강원연구원에서 또 올해 2019년부터 뭐 여러 가지 좀 들여다보고 있는 정책들, 관심 있는 주제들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수도 없이 많습니다.
네.
<laughs> 요새는 이제 가장 큰 이슈가 이제 도시재생이에서 강원연구원이 도 전체 그 도시재생 업무를 갖다 지원하고 하고 있다 말씀을 올리고요.
네.
<clears throat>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강원도 농업이 미래에 대단히 유망합니다.
네.
심지어는 제가 미래 대한민국의 농업도, 농도는 강원도라고까지 제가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강원도 농업을 갖다 빨리 스마트 농업, 첨단 농업으로 전환시키는 과제를 제가 좀 신경을 써서 좀 하고 있다 말씀드리고요.
음. 네.
또 엉뚱하다고 들을지만은 어느 지역이든지 그 학생들이 잘 자라고 지역에 뿌리를 내리고 그 어떤 인재가 되려면은 그 지역을 잘 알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최근에 인프라가 좀 약해졌습니다.
음.
그래서 작년에 저희 강원연구원에 강원학 센터를 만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강원도가 갖고 있는 정체성, 여러 분야의 업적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잘 정리해서 체계화하고 우리 학생들 미래 꿈나무들 가르치는 거죠.
네.
이런 일까지 좀 강원연구원이 감당하고 있습니다. <laughs> 끝이 없지만은 하여튼 도민이 필요하고 지역 미래를 위해서 필요한 일들은 어떤 일이든지 저희 연구원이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모처럼 나오셨으니까 마지막으로 저희 헬로티비 뉴스 시청자와 강원도민들께 강원연구원장으로서의 앞으로 계획, 요 당부 말씀 한마디 해주실까요?
네. 네. 예. 그 연구원에 대한 뭐 소개와 좀 자랑을 제가 너무 많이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laughs> 드렸습니다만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강원도의 미래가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지만은 과거에 우리가 이랬대서 그런 것들이 다 우리께 되는 거 아닙니다. 철저히 우리가 준비하고 힘을 합하고 차분하게 되어 있어야 그것이 온전히 저희 몫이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올림픽을 잘 치른 강원도의 힘을 갖다 이제 강원도의 미래로 옮겨가지고 같이 해나가면은 우리 지역의 미래가 밝지 않겠나. 변방에서 동북아의 중심으로 가는 그런 지역이 될 거라 생각하고요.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그것을 잘하는 것은 결국에 사람의 역량입니다.
네.
인재가 있어야 되고 사람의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강원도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그 교육 인프라, 그 어떤 교육 경쟁력, 인재 육성 능력이 어떤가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걱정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 중요하지만은 앞으로 그 강원도가 교육 측면에서 초등등 교육, 대학 교육, 평생교육까지 아울러서 탄탄한 지역이 됩니다.
네.
이것이 무너지거나 이것이 약하면은 강원도의 미래는 결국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육 경쟁력을 확대하기 위해서 한번 교육 분야나 뭐 시도 모든 분야가 이렇게 모여서 논의하는 그런 합의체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런 제 생각에 도민 여러분들도 이렇게 동의해 주셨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강원연구원이 개원 25년을 맞아서 강원의 꿈 로그인 강원연구원이라는 슬로건을 발표했습니다. 자, 지역의 꿈을 이루는데 강원연구원이 큰 역할을 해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함께해 주신 육동한 강원연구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